안녕하세요, 대잭팟입니다. 오늘은 한가위 특집입니다. 일단은 부캐를 데스라고 받았어요. 여기서 얼마나 많이 오지게 뽑았는지 감이 오시죠? 물론 이런 캐릭터가 이거 하나뿐이 아니고 또 여러 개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데스락 먼저 한번 리뷰를 해봅시다. 진짜 부캐 주제에 돌았죠. 야, 데스락. 음, 춤의 재앙 앞에 절망이라. 와, 야씨 레벨업 글렀네 이거. 엄청 먹네요. 배부르냐? 아직 보기만 해도 배가 부른다는 소리가 이런 걸까요? 일단 데스락 얻었는데 뭐 상당히 콜로세움에서 아주 강력한 아이고, 혹은 이제 부캐 주제에 또 콜로세움에서 좀 활약할 예정입니다. 특정은 아니고요, 예정이란 뜻이죠. 자, 우선은 요 관련해서 어, 한번 뽑기를 진행해 볼 거예요. 업적도 됐네. 자, 일단은 요 뽑기를 한번 싹 하기 전에 복주머니 하고 봅시다. 설마 일단 부캐 네 개를 다 까지 않을 거고요. 요거 이제 맛보기로 까는 건데, 예, 설마 되겠습니까? 기대도 안 합니다. 슈발? 아, 뭐 이 조각이야 뜰 수도 있죠. 뭐야, 오 단계 왜 이렇게 잘 돼? 아, 미치겠네. <laughs> 미안합니다. 아니, 본캐에서는 이렇게 안 뜨더라고요. 미친 진짜. 아니, 부캐라 망할, 망할 거예요. 예. 좀 당황했는데 망할 겁니다. 봐봐요. <laughs> 부캐식, 부캐식, 아주 부캐식 울고 있죠. 응, 네가 아무리 잘나도 와우, 잘났다 너. <laughs> 안 떠요, 안 떠. 부캐는 망해야 제맛입니다. 봐봐요. 이렇게 빠르게 하면은 무조건 망합니다. 보세요. 다들 빠르게 하지 마세요. 이렇게 천천히 하면 리듬을 탈 수 있겠는데 조졌어요. 일단은 아바돈 얻었네요. 미친 부캐 같습니다. 본캐보다 더해. 아바돈. 딱히 저번에 이벤트를 참가 안 해가지고 이번에는 이제 주사위도 차근차근 모으고 있고, 아, 그러고 있습니다. 요거 그냥 다 그냥 딱 깝시다. 뭐 안 뜰 거예요. 신화. 자, 오, 안 뜨네. 다행이다. 떴으면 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죠. 자, 그럼 다음 계정 한번 봅시다.
어디 갔냐? 어씨, 아, 여기 있다. 빛카마리 계정이고, 그 다음 마누스 계정. 자, 마누스 계정 돌아왔습니다. 자, 똑같이 까볼게요. 순서는 똑같이 복주머니부터 까죠. 안 뜰 겁니다. 예. 이렇게 빨리 하면 안 떠요, 여러분. 따라하지 마세요. 봐봐, 이렇게 빠르게 하면은 오지게 안 뜹니다. 테스트하는 거예요, 제가. 부캐니까. 이 마누스 계정이라서 좋은 것 뜨면 개빡치거든요. 봐봐요. 이렇게 빠르게 하면 다 망하니까. 어? 안 망하는데? 아무튼 천천히 이렇게 릴렉스해서 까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리듬을 타야 돼요. 앙, 기, 목, 띠, 앙, 앙, 기, 기, 키. 와, 진짜 조졌네. 설마 마카라? 와, 와, 빛나는 전설의 알 이 퍼센트짜리가 떴네요. 마카라 뜨지. <laughs> 마지막인데 설마 뜨겠니? 복주머니 터질라 그러죠? 와, 다이아 만개까지. 아이씨, 본캐보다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알도 받아주고요. 설마 여기서 한정이 뜰까요? 까볼까요? 심심한데. 싱 두둥. 일단은 추석 이벤트라 지르고 있는데 조졌죠. 나중에 한 번에 까는 걸로 하고. 자, 일단은 요것도 후딱 까봅시다. 물론 신화는 안 뜰 거예요. 어떤 사람은 여기서 신화가 뜬다 하더라고요. 하지만 어림도 없죠. 오씨, 이런 건 본캐에서 뜨지. 돌았네요. 자, 일단은 다음 것도 보겠습니다. 얘네는 요까지만 하고 쉴 거예요. 이제 다음에 가서 해야죠. 자, 다음 거. 다음은 트위터. 트위터가 이거니? 이거구나. 자, 다음은 트위터 거 까보겠습니다. 얘들이 까는데 왜 소리가 안 나지? 미리 하나는 재접속 해놔야겠다. 아마 지금 모험 돌려놓고 그래서 그럴 거예요. 지금까지 제일 잘 뜬 게 아바돈하고 빛나는 전설의 알하고 이제 다이아죠. 오 단계에서 솔직히 지금 각 단계 보면은 등장 보너스 보면 여기 뭐 만다이아 일 퍼센트 이런 거 있거든요. 저것도 충분히 멈출만 합니다. 이 정도 확률이면. 만다이아가 니지 개이름 다니고 이제는 신화의 알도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으니까요. 다이아 정도면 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초레알 이런 것들은 좀 거르고요. 거기서 뜰 거면 진작에 내가 빈 마누스로 도배를 했겠죠. 야, 이 계정은 진짜 똥캔가 보다. 어? 아니네? 오 단계는 뭐 확률이 그렇게 낮지 않네요, 생각보다. 와씨, 얘는 이 연속이야 지금? 삼 연속은 안 되고요. 이 계정은 이제 다이아가 엄청 많아지겠구나. 씨.
자, 아무튼 이렇게 얻었고요. 봅시다. 당연히 안 뜨죠. 뜰 리가 없습니다. 오, 이 뭐야 이거. 뜨는데? 돌았네. 신화까지 안 뜨죠. 지금 거의 까기 보면은 저 알 깐 거만 지금 백 회 가까이 되는 건, 에, 몇 개야? 구십 회 가까이 되는 거거든 지금. 근데 이제 다음 거 마지막으로 까볼게요. 이제 이 계정은 그 유명한 신화가 있는 계정입니다. 세일하죠. 이제 부캐 신화 있는 계정이 두 개인데 하나는 데스락, 하나는 세일하고, 이 계정이 상당히 운이 좋아요. 요거 다음 것도 아마 요거 금방 될 겁니다. 자, 일단은 얘부터 한번 까보겠습니다. 소리 나니? 까보면 알겠죠? 야, 이거 마카라 바로 그날 뜬 사람들은 뭐야? 아, 이게 업데이트하고 바로 까는 게 좀 유리하긴 합니다. 몇 명은 주거든. 야, 초레알 두 개는 좀 탐나는데? 와, 씨, 본캐에서나 저렇게 뜨지? 씨. 본캐는 그냥 신망해가지고. 근데 지금 아바돈 지금 거의 육십 회 까는 건데 상당히 뭐 그렇게 안 뜨네요. 근데 다 다이아 아까 준 거긴 준 거야? 실패해도 다이아는 준 거예요? 만 개? 안 좋네. 날라간대 그냥. 와, 씨. 일 퍼센트 뜨면 그냥 먹어야겠다. 일 퍼센트에서 다이아 이거 초반에 뜨면 저 그냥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뜰 확률도 일 퍼센트지만. 마카라! 아, 씨. 야, 육십 번에서 한대? 이거 봉, 오! 이건 중단합시다. 만 개는 먹어야지 뭐. 마카라! 아, 날개만 더럽게 많이 주네요. 아주 날아오르겠어요. 아, 근데 날개가 마침 별로 없는 계정이어서 나쁘지 않네요. 자, 여기까지 해서 육십 개 까봤는데 뭐 막 그렇게까지 막 개이득이라고 보긴 힘든데 뭐 그래 다이아는 좀 순풍순풍하네요. 예. 자, 다음으로는 푸시보상 현 축계정 중 하나 있는데 지금 이제 백이십 개, 이게 백이십 개인데 뜰 확률이 십 퍼센트인데 안 뜨죠? 십 퍼센트가 아닌가? 일 퍼센트구나. 백 개 깠으면 일 퍼센트구나. 아무튼 아주 백 개 깠으면 일 퍼센트가 아니고 십 퍼센트 아닌가? 나 안 떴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얘도 조졌고요. 그래서 부캐드라마 까봤는데 뭐 어차피 얘도 이벤트 진행하고 있고요. 뭐 완주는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가급적이면 요번엔 부캐를 진짜 어? 마카라 한번 먹어보자 씨. 근데 이번엔 그래도 확정이 있어서 그나마 할만할 것 같아요. 이전에는 확정이 없어가지고 있었나? 아무튼 기억이 안 나고요. 그래서 지금 이벤트 이렇게 하고 있는데 다들 많이 지르시길 바랍니다. 지르시길 바랍니다.
대잭팟님 혹시 하이프로한테 돈 받았나요? 응, 내가 돈을 몇백 썼어. 자, 다들 이제 한가위 다 다가오는데 코로나 요즘 심하다고 하네요. 코로나 조심하시고. 아, 난 가족 행사 때문에 모르겠다. 어떻게 하지? 그래도 백신 맞았으니까 괜찮겠죠? 아무튼 여기까지 방송 오늘 하고요. 어, 요번 주말에는 가급적이면 모바일 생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예, 오늘 이제 본가 올라가니까 뭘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머리 아파가지고. 머리 아파, 씨. 그냥 쉬어야지 뭐. 아무튼 여기까지 방송하고, 가능하면은 모바일로는 생방할 것 같은데 지금 부캐를 미리 까는 이유는 이제 추석 후에 오면은 날, 그 데스락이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한번 다 깠고요. 이렇게 해서 한번 영상 찍어봤습니다. 어, 드빌 원 같은 경우도 이따 모바일로 한번 찍어서 올려야겠네요. 여기까지 방송할게요. 그럼 이만 뿅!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